자, 이제 칠판을 깨끗이 정리하고 그리고 추가된 게 하나 있죠. 유리수라고 해가지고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구분해놨죠. 먼저 수학은 뭐다? 정의고 약속의 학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유리수를 정의하기 전에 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먼저 공부한 다음에 이 유리수에 대해서 정의를 해줄게요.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에 충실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먼저 정수라는 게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그 소수 배웠지. 예를 들어서 이 점 오일 이렇게, 그쵸? 어, 그리고 이 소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 소수점이라고 하지, 이거를. 그리고 소수점 이 밑에 쪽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소수점 아래 자리라고 하죠. 아래 숫자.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소수점 아래라고 하죠. 소수점 아래라고 합니다. 그쵸? 그래서 정수라는 건 뭐냐라고 하면 소수점 아래가 영으로 되어 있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점 영영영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쭉. 이것들이 전부 다 뭐로 돼 있어? 영으로 돼 있는 거야. 쫙 영으로 다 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하면 여러분들 뭐야? 뒤에 점 영영영 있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그래서 아, 그냥 우리는 이, 뭐 일, 삼 이렇게 말을 하지만 또는 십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점 영영영, 점 영영영, 점 영영 이렇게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정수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뭐다? 소수점 아래가 영으로 돼 있는 숫자입니다 라고 하면 돼. 그게 정수예요. 정수의 정의고. 알겠죠? 자, 그러면 그런 정수가 뭐가 있을까? 정수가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부터 맨날 썼던 거 있죠? 일, 이, 삼, 사 이 숫자들 있죠? 맞아요? 어, 그게 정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원래 그렇게 써놔야 되는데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잖아. 그래서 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쭉 가죠. 그죠? 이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어. 그래서 일, 이, 삼 쓸 수 있죠. 이것을 우리는 양수긴 양수인데 정수지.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얘를 양의 정수라고 불러요. 양의 정수. 알겠죠? 정수긴 정수인데 플러스 돼 있잖아. 아까 양수, 음수 구분했죠? 그래서 양수 중에서 얘는 양의 정수야. 알겠죠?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도 말을 해요. 꼭 알고 있도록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양수가 있으면 당연히 음수도 있겠지. 그래서 음의 정수가 나와요. 음의 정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쭉 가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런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가 있으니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거를 나누는 경계선이 존재하지. 그게 무슨 수라고 했어? 영이라고 했죠. 영. 영이라는 숫자였잖아. 그래서 영도 뭘로 보는 거예요?
정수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 점 영영영영 있잖아. 그쵸? 그게 다 생략되고 영 하나만 남았잖아. 그래서 얘도 양의 정수로, 아, 참, 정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야. 그래서 양수와 음수의 경계선에 해당하는 영도 정수가 돼요. 이게 합쳐서 우리는 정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정수는 세 개가 있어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수직선을 표시해볼까? 수직선을 표시하게 되면 얘가 영이라는 게 경계선이 하나 있고 영보다 큰 수, 양수라겠죠? 그 중에서 양수 중에서도 정수, 뭐 있어? 자연수라고 했지? 일, 이, 삼 이렇게 쭉 가는 거야. 어, 선생님 플러스가 빠졌는데요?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쓴 거야. 그리고 이 또 반대편. 그쵸? 영부터 한 칸 떨어진 거 마이너스 이, 두 칸 떨어진 거 마이너스 이, 세 칸 떨어진 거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양의 정수, 음의 정, 아니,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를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정수는 세 개가 존재한다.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양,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설명해 줄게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예요? 물어보면 정수가 아닌 거야, 말 그대로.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정수라는 것은 소수점 아래가 영으로만 돼 있다고 했지. 근데 얘들은 저 소수점 아래가 영으로 돼 있질 않아요. 영으로만 돼 있지 않다고. 예를 들어서 봐봐. 얘는 일 점 영영오 이렇게 영으로만 된 거 아니잖아. 반드시 이게 영이 아닌 숫자가 반드시 나와요. 그것이 영이 아닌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어디가? 소수점 아래가. 알겠죠? 어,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영 점 오도 당연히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고 마이너스 이 점 칠 이것도 당연히 소수점 아래가 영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됐네? 그러면 결국은 유리수라는 것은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지. 구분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유리수라는 것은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구분돼요. 어? 그러면 얘는 뭐야? 정수인 유리수야. 얘는 조금만 쓸까? 정수인 유리수. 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알겠죠? 어, 정수가 정수인 유리수, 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니잖아. 그런 유리수고 얘는 정수인 유리수죠. 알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빼. 그래서 그냥 정수. 이쪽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 그렇게 구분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보기 좋게 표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보세요.
유리수는 말이에요. 자, 쓰는 거야. 유리수는 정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다는 거지. 알겠죠? 그리고 다시 정수는 뭐가 돼 있다? 그렇죠. 양의 정수. 양의 정수. 다른 말로 뭐가 있어? 자연수라고 말한다겠죠? 자연수. 그리고 음의 정수. 이렇게 나눠지고요. 음의 정수. 그리고 양수와 음수를 구분하는 영이 존재하지. 알겠죠? 그리고 다음에 얘는 어, 일, 플러스 일 써줄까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쭉 가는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쭉 가는 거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요 다시 한번 보세요. 양수와 음수가 있지. 그쵸? 양수 중에는 정, 양의 정수라고 했지, 아까. 그쵸? 양수인 정수가 있고 양수가 아닌 정수가 있는 거야. 무슨 얘기죠? 자, 수직선 이렇게 그렇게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얘가 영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이고 이렇게 삼이 되면 얘들은 양의 정수지. 맞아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뭐야? 얘가 만약에 영 점 삼 있다고 칩시다. 얘는 뭐지? 그쵸? 유리수죠. 얘는 정수야. 그쵸? 그러면서 얘는 또 뭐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지. 근데 양수죠. 영보다 큰 쪽이니까. 그래서 양의 유리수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럼 당연히 이쪽에 만약에 이쪽에 똑같은 거리에 얘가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오라고 합시다. 그럼 얘는 뭐야? 음의 유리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서 정수는 아니죠. 요거 이해 갔어요? 정수는 마이너스 이, 이게 정수니까. 그죠? 구분할 수 있겠지? 아, 이쪽 파트, 이쪽 부분은 양수가 되고 이쪽 부분은 이 경계로 나눠서 음수가 돼. 알겠죠? 음수 중에서 이 음수에는 구분하기를 어떻게 된다? 아, 음의 정수가 있고, 그치? 음의 정수가 있잖아. 그리고 어, 음의 정수가 아닌, 써줄까요? 잘못했다. 정수가 아닌, 정수가 아닌 음의 유리수가 있다 이거지. 음의 유리수. 구분할 수 있겠어요? 이게 음의 유리수, 유리수잖아. 정수가 아닌 유리수잖아. 하지만 음수지. 그래서 정수가 아닌 음의 유리수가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요거 조금 생각하는 거야. 이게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아, 양수 속에도, 양수 속에도 전체를 양수라고 하는 거야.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 중에서 얘는 양의 정수. 얘네들은 유리수, 저, 유리수가, 정, 정수가 아닌 양의 유리수. 응? 그리고 이쪽은 요놈은 아, 정수가 아닌 음의 유리수. 근데 이거 합쳐서 우리 뭐라고? 음수 양수 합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럼 봐봐. 얘 같은 경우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봐. 음, 마이너스 이 점 오, 삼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또 뭐 십 점 이도 있다고 할까? 이렇게? 그러면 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지 틀림없이. 근데 이 두 개는 뭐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면서 정수가 아닌 음의 유리수지. 유리수긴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긴 유리수인데 음의 유리수죠. 얘는 정수가 아닌 양의 유리수지. 얘는 오른쪽에 표현할 거야. 수직선 상에서 이쪽에. 그쵸? 어, 양의 유리수니까. 얘는 음의 유리수니까 왼쪽에 표현하겠지. 요거 이해 갔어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세요. 그래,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면 안 돼요. 아, 양수라는 건 오른쪽에 있고 영보다 크고 음수라는 건 왼쪽에 있는 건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와 정수를 구분해서 따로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받아들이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유리수의 정의를 설명해 줄게. 수학은 항상 정의라고 했으니까. 유리수라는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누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분모가 영이 아닌 이렇게 땡땡 하고요. 분모가 분모가 영이면 안 돼요. 분모가 영이 아닌 아닌 뭐 정수 분의 정수 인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야. 인 분수꼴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나타낼 수 있는 수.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유리수라고 불러요. 이게 정의니까 꼭 알아둬야 돼요. 다시 한번. 분모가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정, 요 정수분의 정수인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이것을 우리는 저, 유리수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들이 음, 아까 이 정수 같은 경우 이죠, 이. 아, 일부터 볼까? 일은 정수, 야, 유리수라고 했죠, 아까. 그쵸? 이 유리수잖아. 유리수 나눠진 거잖아, 정수가. 그러면 일은 분수로 쓸 수 있어요. 분명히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야 된다고 했잖아. 그러면 쓸 수 있어요? 당연하죠. 이분의 이. 어때요? 약분 되지. 이렇게 약분하면 일분의 일. 그러니까 일분의 일은 일이잖아. 분모 일은 쓰나 마나니까. 알겠죠? 그러면 이는, 이는 일분의 이 이렇게 써도 되고 이분의 사 써도 되죠. 약분하면 이렇게 나오지. 똑같이 나오니까. 그 분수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은 어때요? 마이너스 뭐 이분의 육 이렇게 쓰면 되죠. 그 약분하니까 삼 돼서 마이너스 삼 나오는 거 맞잖아. 이해 갔죠? 이와 같이 정수도 이렇게 분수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얘도 분수 쓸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얘는 삼 점 오는 십분의 삼십오라고 쓸 수 있잖아. 얘 정수죠? 얘도 정수잖아. 그쵸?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마이너스 영 점 일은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정수분의 정수잖아. 맞죠? 정수분의 정수. 이렇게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정수분의 정수인 분수꼴로 나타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얘들은 전부 다 유리수다 이렇게 정의대로 쓸 수가 있어요. 알겠죠? 말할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정수는, 정수는 요 소수점 아래가 영으로 되어 있는 숫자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그냥. 알겠죠? 그리고 유리수가 뭐냐? 이거 겁나 중요한 겁니다. 유리수가 뭐냐 그러면 분모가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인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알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글씨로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분수 써보세요. 어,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구나, 유리수구나, 분수인 꼴로 나타내는 것이 유리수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꼭 여러분 걸로 만들어 놓도록 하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끝냈습니다. 수고했습니다.